어? 아, 어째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어. 어째서야. 아, 명당에 기껏 올라왔는데 내가 명당에 있고 인간들이 날 존나 패는 게 맞나? 예, 맞나요? 이건 좀비 인권 침해야! 야오! 일로 와, 이 새끼야. 바로 대가리 박살. 어? 그냥 내리쳐갖고 머리를 U자 모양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. 인간 골통 박살내기. 가버렸? <laughs> 조용히 하세요! 깡! 가자 가자 가자. 어? 일로와. 난 너를 포기할 수 없어. 내 사랑. 어? 새끼 어디감? 여기 있구나, 나의 사랑. 도와주세요. 저 새끼 잡게 해주세요. 아니, 도망 존나 잘 감. 진 쇼생크 탈출. 호의해. 그렇지 그렇지. <laughs> 때를 노리고 있었구나. <laughs> 너는 다 생각이 있구나. 어, 조금 위험해. 아니, 그 스킬을 평지에서 쓰면 어떡해. 이건 진짜다. 가버렸? <laughs> 맛있다. 예. Yeah. 아, 씨발. 뒤질 뻔. 아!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오이, 큰일 날 뻔했다, 야. 저 여자가 저를 만지려 했다고요. <laughs> 가버렸. <laughs> 뭐야 이거. 저리 가라. 너의 사랑 거부하겠어.
찔렀거든요. 한대. 한대 또 찔렀거든요. 어, 씨발. 가버렸? 이 정도면 나 존나 잘하는 걸지도? 유튜버 아닙니다. 유튜브 조무사입니다. 유튜브 호소인이에요. 호소인. 뭐야 저건. <laughs> 왜 같이 돼지로 변해. 가자 이지랄하고 있네. <laughs> 미친놈인가? 아니 무슨 돼지 인플루엔자 폭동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일이야. 가버려? <laughs> 스타는 웃고 있다. 뭐야 이거. 왜 이러셈? 가버렸? <laughs> 너 뭐야 이 씨발아. 아니 잠깐만요. <laughs> 아니 2대, 아니 이건 쓰리썸이잖아요. 이러시면 안 돼요. 아씨. 아 에미. 미친년 아니야 이거. 아니 죽여달라고 발광을 하네. 뭐야. 아주 나 죽여주시오 하고 발광을 하는구먼. 너도 가버렸? <laughs> 이놈들 아주 미쳐 돌아가는구만. 아주 세상에 아주 미쳐 돌아가. 에미사고를 어디다 놨더라? 어떻게 총 이름이 에미사구? 이스마엘 특집 10만원 박았는데 안 나옴. 씨발. 여러분은 저처럼 카스에 돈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. 아니 10만원 박았는데 원하는 게 안 나와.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? 10만원이면 치킨이 4마리야. 씨발. 계세요? 어, 계시네. 와, 이거 딜 뭐야. 미쳤다 이거. 미쳤다. 미쳤어. 그렇지. 계속 지원 사격을 해줘. 고마워. 어, 뭐야 저건. 야, 미친 핑크 꼭지다. 걱정하지마. 우리 1대1로 그냥 싸우면 이김. 아! 씨발 화났다. 가버렸? <laughs> 오케이 노. 나도 몰라.
갈겨버려! 아니 미친년들아, 아군 눈깔이 성마탄을 박으면 어떡해. 다같이 좀비가 되고 싶은 거야? 저런 새끼들이 좀비보다 더 위험해. 그렇지!
공,
아! 때리지마. 우리 방금 전까지 동료였잖아. 나 아직 이성을 유지하고 있어. 이 씨발! 잠깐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때리지 마세요. 다음부터 청소도 할게요. 밥도 해놓을게요. 아, 왜 나를 죽인 거야. 내가 청소도 하고 밥도 잘한다고 착한 아내가 되겠다고 했는데, 어? 먹잇감 발견. 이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난만한, 미친년이 그걸로 날 죽일 수 있겠나? 내가 죽을 거라고 생각하나? 느려졌구나. 하지만 그렇게 저항이 심한 남자 싫지 않아. 튕기는 꼬치가 더욱 매력있는 법. 이거 잡아주세요. 아, 이걸 못 잡아? 그럴 줄 알았어. 왠지 너한테서 좀비의 냄새가 났다.
공,
Good! 저 미친년. 어떻게 아군을 죽일 수 있어. 우린 서로 전우라고 믿었는데, 사랑하는 사이라고 생각했는데 나 혼자만 또 짝사랑한 거야? 이 씨발년 용서 못해. 복수하겠어. 복수한다고 했지! 근데 에몬 사람한테 복수를 해버렸네. 핑크 꼭지 인연 어딨어? 아, 이 새끼 내 위치를 어떻게 아는 거지?
공.
어? 아, 미친 화승총 씨. 아니 에바야 이거. 자, 여기 어디야? 아니 미친 핑크 꼭지 좀비 살인마다. 저 새끼 손에 죽어나간 좀비가 지금 한 트럭이야. 복수를 해야 해. 우리 동족의 복수. 죽인 만큼 나와라. 일로와 핑크 꼭지. 닉네임 좀 바꿔라. 핑크 꼭지가 뭐야. 정말 여자들이 정말 싫어하는 닉네임 중 하나. 성적인 닉네임. 근데 사실 그거 잘생긴 남자가 성적인 닉네임 하면은 그냥 많이 밝히는 거지 변태가 아니에요. 어이 씨발년. 저거 어떻게든 잡아봐라. 나 아파서 못 가겠다. 도와주세요. 사람 있어요. 오 씨발. 그 잡어! 잡으라고. 아니표. <laughs> 아니 그걸 못 잡으면 어떡해. 그치, 나 피가 없어. 네가 막아줘. 저 새끼 잡아라. 아이 섬광탄 진짜 어떤 미친 또라이년이야. 어디 갔어? 아이 눈이 멀어버렸어. 아이 지금 눈이 멀어갖고 막 눈앞이 막 띠롱띠롱한데 어떻게 잡아 저거를. 자, 디진이야 처맞자 라고 했는데 왜 핑크 꼭지가 벌써부터 살해당해버린? 야, 이 새끼 무빙 장난 아니야. 이거 잡아야 됩니다 무조건. 저 핑크 꼭지 복수를 해야 해. 어? 다들 어디 갔죠? 이런 씨발 함정이었음. 아니 <laughs> 딱 저쪽을 봤는데 다른 쪽에서 좀비 나오네. 함정이었던 거야. 개소름. 야야야야야야, 왜 이러는 거야? 진정해 제발. 너이 씨발년아 자신 있어? 아! 잠깐만, 나 느려지겠는걸? 아 씨발. 아 씨발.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잘 숨었다고 생각했는데. 총소리가 들리는구나. 아니 여기 있었다고? 아니 등잔 밑이 어둡다. 죽여! 죽여! 이 미친 새끼야! <laughs> 봐주지 말고 죽이라고! 이거 무조건 무조건 죽여. 절대 살려두지 마. 아니 팔이 안 닿나봐. <laughs> 씨발 어떡해. 아니 이걸 못 잡는다고? 야 이 새끼야 그냥 배신해. 저 새끼야 너한테 얼마를 줬든 그 두 배를 주마. 저놈이 얼마를 줬든 너의 두 배를 주마. 어차피 쳐맞다 보면은 인간들이 개 족밥인 줄 알고 칼을 찌르러 오는데 그때 그냥 힐키면서 죽이면 된다. 어차피 쳐맞을 거 그냥 더 덜 아프게 맞자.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개 족밥으로 보인단 말이야. 그럼 애들이 가까이 와서 때리겠지? 이런 씨발 피가 왜 벌써 이렇게 없어지는 거냐? 야, 너무 아픈걸? 잠깐만. 가버렸? 방심했구나. 하지만 방심은 모든 인간의 적. 너의 방심이 너의 패배를 불러왔다.
어우 씨발, 저 새끼 화산총 쏘는 거 무조건 피해야 돼. 와우 씨. 그렇게 해서 나를 맞출 수 있겠나? 너의 하찮은 에임으로 나를 맞출 수 있겠나? 친구예요. 친구예요. <laughs> 일로 와, 이 새끼야. 그 숨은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 응예 응예예예. <laughs> 이렇게 우는 아기가 있다면 당장 갖다 버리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우는 아이는 사람이 아닙니다. 어? 아니 핑크 꼭지가 유린당했어. 어떡해. 존나 악당같이 웃는구나. 이 주위에 좀비가 있지 않을까요? 네, 뭔가 있는 것 같은걸? 그렇다면 또 칼질을 참을 수 없지. 가버렸! 너 또한! 이게 나 공벌레다. 전공행동? 이게 바로 나 공벌레다. <laughs> 아, 이 새끼들아. 물론 벌레는 마치 공벌레잖아요. 계세요. 씨발! 야, 좀비 있어. 잠깐만. 아이, 존나 깜짝 놀랐네, 미친년. 야, 이 미친년아. 와, 씨발. 아이, 나 소리 듣고 나 진짜 켰다. 아, 섹스. 잠깐만. 사람이 채팅을 치고 있어요. 뭐야 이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